오늘은 중요한 소식을 전할 건데 내가 어저께 결정했거든요. 나 이제 캡사이신 먹기로 했어. 내가 진짜 참고 참고 참았는데 안 되겠어. 그냥 조금씩 엄마랑 얘기. 아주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고요.
오늘은 나갔다가 장어랑 과메기 사왔어. 아휴, 엄마 불 좀 줄이자.
어머니에게는요, 복덩이는 따로 있다는데요?
아니 근데 너 낳고 그래도 잘 풀렸어. 우연치 않게 막. 응?
응.
엄마가 복덩이라 그랬었어.
그래?
한 번도 뭐 돈 들어가는 거에 구애받아 본 적 없다고.
나 낳고 나서?
어.
아, 근데 너무 추워. 여기 이런 게 맛있지, 이런 게. 아, 맛있어. 맛있어.
야, 그 발로 그래가지고 먹는 거 누가 보면은 그거.
어? 아이, 굴껍데기인데.
아, 진짜.
익었다, 익었다. 입 벌렸다. 아유, 잘 보인다. 어휴, 아이. 와, 와, 이거가, 아, 눈 매워. 아, 맛있어. 오, 오, 조심해, 씨. 올해는 진짜, 아, 많은 일들이 있었다. 나도 유독 아팠고, 엄마도 허리 수술도 하고. 가족 건강하고 행복하게 웃고 지내면은 그게 성공이야. 와, 너무 이쁘다.
야, 고양이 새끼야. 저리 가. 이리 와. 응, 야, 먹어. 왜 먹어? 먹네. 하나 더 주자. 얘 처음 보는 고양인데, 야. 응. 아, 불이 또 죽었어. 아, 죽겠네. 응. 먹어. 아니, 쟤 왜 안 먹어? 몇 개 먹더니만. 응, 저 고양이 안 가고 있어. 어떡하냐? 와, 혼자 실컷 먹네. 와. 내 술 건드리지 마. 응. 안 된다니까?
내가 아빠한테 쟤 한 시간이 넘도록 저러고 있어.
아, 발 싫어. 아, 발 너무 싫었다. 그리고 다리를 너무 벌려. <laughs> 진짜 고물일걸. 아, 겁나 멍청해. 아, 맛있네. 난 진짜 원래 먹는 것만큼은 진짜, 진짜 심하다 싶을 정도로 깨끗한 스타일인데 이건 뭐냐고. <laughs> 아, 진짜 더럽게 맛있네. 아. 그러니까 라면 한 개는 언제나 짜증이 나. 그래도 안 먹는 것보단 나니까 먹는 건데.
가자, 친구야. 오늘 기분도 꿀꿀한데 내가 삼겹살에 소주 쏜다.
새해를 맞이하여.
화이팅!
사랑해.
사랑해. 와, 씨. 살다 살다 이 물병이 깨질 줄은 난 몰랐다, 진짜로. 아우, 짜증나. 개판이군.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내 저녁은 오징어 알. 아이, 우리 아들 삼각대가 고장해놔갖고 손으로 찍고 앉아있네. 성공적인 한 해를 보내기 위해 저칼로리 음식으로. 이건 진짜 살 안 쪄, 이거는.
맨날 마른
<laughs> 다이어트는 개뿔. 작심 30분도 안 됐네. 나 오늘 아침에 내가 유튜브 봤는데 왜 이거 장애인 주차하는데 그 위조하고 막 그렇게 하는 거 있잖아. 주차하는 사람들 잡는 거. 그거 봤는데 되게 재밌더라. 아빠 딸배? 뭐 암튼 그 유튜버 분 거 내가 오늘 봤는데 시간 다 갔네, 그거 보다가. 암튼 간에 주차장에 왔는데 <laughs> 나도 모르게 주차 그 장애 그 증을 보게 되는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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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니네 어떡하냐? 니네 어디로 가냐?
안 돼요.
와, 어제 주사 맞고 왔는데 뻐근해갖고 뻐근해갖고 아파갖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저녁에. 어, 깜짝. 다행히 그 엑스레이 사진을 보니까 되게 심각한 건 아닌데 신경이 눌렸대. 아, 목에 주사 맞은 거 처음이야. 아, 진짜 소름 끼쳐갖고 엄마 손잡고 주사 맞았네. 이게 두부를 한 반모씩 먹어주면은 든든하거든. 응, 역시 스팸은 그냥 스팸만 먹어야 돼. 두부 새끼들 아마 다 필요 없어. 뭐 자제 관리 개뿔 염병을 다 먹었다. 아, 뜨거워. 아, 딱 좋다.
와, 엄청 싱싱하네.
회로 먹을까?
에이,
우와.
감자도 맛있네.
올해는 라면을 끊기로, 거의 끊기로 계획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 내 영상에서 라면 먹는 영상은 거의 보실 수가 없어요, 이제. 아침에는 여기 모가지가 그래도 좀 편한데 이러고 좀 몇 시간 정도 지나면 이제 또 저리고 또 저리고. 어저께 그 맛조개. 쭈꾸미가 밥 먹고 좀 쉬었다가 물리치료하러 가야지.